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오늘 서울 방송국에서 전화가 왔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매주마다 영상을 올리잖아요. 근데 거기 영상을 담당하는 PD분이 은혜를 너무 많이 받는다고 감사하다고 이제 연락이 왔어요. 탑 5 안에 든대요. 예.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은혜를 많이 베푸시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그 말씀대로 참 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쉽다라는 거예요. 너무 아쉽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연락을 이제 마치고 서울에 카톡 선물 보냈어요. 뭐 통닭 <laughs> 그 방송국에 통닭 시켜 드시라고 이제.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의 삶이 풍성하게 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지킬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기도할 때만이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의 형통함과 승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세가 기도의 손을 들었을 때 여호수아가 필드 가운데 성공하잖아요. 승리하고. 우리의 삶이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손이 올라갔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의 손이 올라갔을 때 우리의 삶의 필드에서, 생활에서, 기업에서, 일터에서 승리하고 성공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멋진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 그 계획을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내느냐, 열매로 나타날 수 있게 하시느냐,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그 계획들이 이루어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내 삶 속에 이루어지이다. 그렇게 기도할 때 내 삶 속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호흡과 같다. 그런데 이 호흡을 하는데 어떤 분은 산소통 메고 다니는 것과 같아요. 산소통.
호흡이 안 되니까, 제대로 안 되니까 산소통을 끌고 다니고 메고 다녀요. 여러분 봤어요? 산소통 끌고 다니는 거? 짐인 거예요. 호흡하는 게 짐인 거예요. 짐. 사는 게 힘들어. 호흡하는 게 힘들어요. 짐이에요. 시원한 것이 아니라 짐이고 노동이라는 거예요. 숨 쉬는 것이. 그런데 어떤 사람은 산소통이 아니라 저 산에 올라가서 시원한 산들바람 마시는 것처럼 시원하게 호흡을 해요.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기도하는 게 산소통입니까? 아니면 산들바람입니까? 예? 산들바람이에요? 우리 권사님. 근데 어떤 사람은 산소통 매듯이 끌고 다니듯이 짐이에요, 기도하는 게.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내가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압니다. 기도의 능력, 이 능력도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산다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기도가 내게는 노동과 같습니다. 그것도 중노동이래요. 또 어느 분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이렇게 집회 때 우리가 다 함께 모여가지고 기도할 때는 기도가 쑥쑥쑥 잘 올라가는데, 또 이 예배실에 와가지고 기도할 때는 잘 되는데 왜 혼자서 기도하려고 하면 그렇게 안 돼요? 왜 이렇게 무거워요? 그러는 거예요. 노동이라는 거예요. 그분도 노동. 여러분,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에 기도가요, 짐이었어요. 짐. 하나님 앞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걸 해결받으려고 기도를 하는데 막 입술이 바싹바싹 타요. 기도가 즐거운 게 아니에요. 노동이지, 힘들고. 한 시간 기도하는데 <laughs> 몇 년은 가는 것 같아. 왜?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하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도우심이 필요하니까 기도는 해야겠고 안 하면 안 되겠고. 근데 기도가 쉽지 않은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노동이에요. 그것도 중노동. 살아야 되니까 내가 한다 하고 언제 끝나지? 한 시간 기도 채우느라고. 364장. 제가 이 찬양 부르는데 굉장히 부담스러웠거든요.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근데 이게 즐겁다 이 부분이 안 돼요. 안 나와. 즐겁다고? 정말 그렇다고? 응? 한 부담이 되는 거예요. 이 찬양 부를 때는. 하나도 안 즐거워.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거운 것이 아니라 힘들다 <laughs> 이거예요.
그럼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근데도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거예요. 돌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는 돌파다 막 하면서 제 자신을 추스려가면서 기도했어요. 근데요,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지금은요, 기도가 노동이 아니라 즐거움이에요. 이 찬양이 아멘입니다. 이 찬양 부를 때는 이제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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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이와 같이 달라지기를 예수님 여러분 축복합니다. 달라져야 돼요. 여러분, 달라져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끊임없이 쓰임 받아가지고 즐거움으로 기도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에도 길이 있는 줄 아십니까? 기도에도요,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기도에도. 여러분, 수영에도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수영? 수영 하실 줄 아세요? <laughs> 여러분, 수영에도 방법이 있어요. 수영한다고 막 허부적거리면 어떻게 돼요? 허우적거리면, 어? 아니, 물에 뜨기는커녕 더 가라앉아요. 물만 먹고. 수영의 방법이 아닌 거예요. 힘을 빼는 걸 배워야 돼요. 내 힘을 빼는 거. 물에 뜨는 이 법을 배워야 돼요. 수영에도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처럼 기도에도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방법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삶 가운데 이제는 노동이 아니고 즐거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방법이 뭔가 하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자, 여기 한 가지 주목할 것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여기 보니까 모든 기도가 나와요. 어떤 기도든지. 그러니까 여기 영어 성경에 보면 all kinds of prayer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기도가 많잖아요. 중보기도도 있고, 부르짖는 기도도 있고, 듣는 기도도 있고, 내가 토설하는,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면서 토설하는 토설기도도 있고, 방패기도도 있고, 그죠? 싸우는 기도도 있고, 성결하게 하는 기도도 있고, 기도가 다양한 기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기도 가운데 항상 이렇게 돼 있어요. 항상. 항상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항상. 예외가 없다. 모든 기도에는 이 기도 방법밖에 없다. 이 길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 항상 다음에 뭐가 있어요?
예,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우리가 성령 밖에서 기도하기 때문에 이게 중노동이 되는 거예요. 팍팍하고 입술이 바싹바싹 타고, 기도가 재미없고 노동이고 짐이고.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라고 할 때는 기도의 가장 근본적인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다른 거 앞에 나갑니까? 천사 앞에 나갑니까? 무슨 돌덩이 앞에 나갑니까? 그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누구를 통해서, 누구의 도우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성령의 도우심으로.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로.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4장 2절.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아멘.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그러니까 성령 안에 있었더니 갑자기 뭐가 펼쳐졌어요? 하나님의 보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이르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없이는 온전히 우리가 기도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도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고 그러잖아요. 기도를 도와주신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성령 없이는 우리의 기도가 온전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방언으로 기도할 때도요, 강줄기와 같이 쫙 그냥 이제 시원하게 그렇게 기도하는 때가 있는가 하면 쫄쫄쫄쫄쫄쫄 시냇물처럼, 그냥 그것도 이게 수위가 낮은 시냇물처럼 쫄쫄쫄쫄쫄 <laughs> 그죠? 방언을 하는지 아니면 한숨을 쉬는지 그렇게 기도가 나올 때가 있어요. 또 어느 때는 아예 메말라서 속에서의 속에서 방언 기도가 속에서. 여러분, 이 차이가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성령 안에 얼마나 들어가느냐, 성령으로 얼마나 채워지느냐, 이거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저도 처음에 메말랐어요. 기도할 때 입술이 바싹바싹 탔다고 그랬잖아요. 탔다고. 그러니까 중노동인 거예요. 방언을 해도 힘이 없어요. 속에서 타지. 기도는 해야 되겠는데 응답은 지금 급한데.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그 응답, 기도 제목 때문에 제가 방법을 잘못하는지 몰라요. 사실 그거 내려놔야 되는데, 그거 내려놓고 뭐가 중요한 거예요? 성령의 임재가 먼저인데, 내 지금 당장 기도하는 기도 제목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먼저인데 우선순위를 놓친 거예요. 그래서 당장 기도할 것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왜? 그 문제 때문에. 그러니까 기도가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는 없고 방언은 하지만 속에서 힘없이 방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방법을 바꿨습니다. 아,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되는 거구나. 아, 성령을 따라 기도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먼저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성령님을 채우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하면서 계속해서 그 기도 먼저 하는 거예요. 성령 안에 성령님을 의식하려고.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셔요. 영원히 우리 안에 계셔요. 할렐루야. 네. 그러니 우리가 성령님의 도움을 받지 않으시겠습니까? 받아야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려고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기도할 때도 우리의 삶에도 신앙생활의 모든 구석구석에 다 성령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순종하는데도 성령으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데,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령으로 살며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성령 없이는 우리는 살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 내가 내 힘으로 기도하려고 했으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성령으로 체험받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성령으로 체험받고 체험받고 성령님의 그 임재를 강하게 의식합니다. 그 의식하면 의식할수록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계속해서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더 강하게 느껴지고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어느 때는 생수로 막 채워지기도 하고, 어느 때는 불같이 채워지기도 하고, 어느 때는 바람처럼 호흡으로 막 채워지기도 하고 채워집니다. 그러면서 내 안에 무거워진 것들이, 무거운 이 삶의 문제 때문에 무거워진 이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뽑혀져 나가는 거예요. 때로는 트림으로 나가고 기침으로 나가고 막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뻥 뚫리면서 시원해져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령이 더 역사하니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들이 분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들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내 삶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성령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성령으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도 제대로 되는 거예요. 아, 그 전에는 내가 지금 현재 이 문제 이거에 초점 맞춰져 가지고 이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것 붙들고 기도하느라고 내가 애를 썼는데 그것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들이, 아버지의 뜻들이 깨달아지고 할렐루야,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고 할렐루야. 그래서 내 방법, 내 뜻, 내 문제 이것을 제쳐놓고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달라지는 기도가 됩니다. 힘이 있어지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성령의 생명수를 따라서 아주 강줄기와 같이 기도가 열어지고 성령의 불이 확 들어와서 불같이 기도하게 되고 할렐루야. 달라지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시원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열정적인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능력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즐거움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이 달라지시기를 예수처럼 축복합니다. 그러니 우선순위를 바꿔야 돼요. 여러분, 기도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을 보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먼저입니다. 하나님 앞에 친밀함으로 나아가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나서 한참 뒤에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삶 속에 필요한 것들이 그 뒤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거꾸로 하는 거예요. 내 삶에 필요한 거, 하나님 이거 필요합니다, 저거 필요합니다, 이거 붙들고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은 그것이 아닌데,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은 그것이 아닌데, 그러니 하나님과 이게 연결이 안 되니까, 핀트가 어긋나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성령 안에서 성령을 따라서 할렐루야, 생명수의 강을 따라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달라지는 거예요. 순서가 바뀌어지니까. 여러분, 이제는 순서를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기도가요, 즐거움이 될 수 있어요. 노동이 아닙니다. 중노동이 아닙니다. 짐이 아닙니다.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시원함이 되는 거예요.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달라져요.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간증을 해요. 뭐냐면 자기가 중보기도 사명을 가지고 있어서 그 중보기도 사명을 계속해서 붙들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시켰으니까. 그래서 밤낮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탈진이 되는 거예요. 번아웃 됐어요. 번아웃. 탈진되는 거예요. 탈진. 너무 힘들어요. 야, 중보기도가 이렇게 힘드나?
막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고, 그래서 그 기도 사명을 붙들고 기도하는데 사명이니까 기도해야 되는데 그게 짐이 되는 거예요. 짐, 무거운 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니까 이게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돼야 되는데 즐거움과 기쁨은커녕 짐이 되는 거예요. 무거운 짐. 도대체 탈진이라고 해서 더 이상 못하겠다 하고 손들을 즈음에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을 보게 하신 거예요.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보니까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다. 이 금대접은 기도예요. 기도. 성도들의 기도. 그런데 이 금대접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먼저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거문고입니다. 거문고. 찬양하는 거문고. 그러니까 찬양 다음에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기도 다음에 찬양이 있는 것이 아니고 찬양 다음에 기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친밀함, 찬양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먼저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중보기도하고 기도하는 것이 그 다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시편에도 보면 시편 100편의 4절에 보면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는데 감사와 찬송으로 들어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문이 다 닫혔어. 근데 안에 내 기도에 응답할 분이 계셔요. 만왕의 왕이 계셔. 근데 문이 다 닫혔어. 밖에서 주여 응답해 주세요. 주여 내 삶을 보세요. 도와주세요. 막 소리소리 지르는데 문이 닫혔네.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지혜로울까요? 문을 닫힌 채로 소리 지르는 것이 지혜로울까요? 아니면 문 열고 들어가서 말하는 게 지혜로울까요? 여러분, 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문 닫힌 채로 막 힘들어서 애써서 목이 터지도록 하지 말고 문 열고 들어가세요. 아멘. 감사하면 문이 열어지고 찬송하면 그 궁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 있는 기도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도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응답이 가속화되는 기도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신선한 기름 부음의 기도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즐거움과 기쁨의 기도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문 밖과 문 안에는 기도의 수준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문 밖에 기도하지 말아라. 이제는 문 안에 들어와서 기도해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우리가 문 안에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 없이 내 힘으로, 여러분 수영할 때 내 힘 빼라고 그랬잖아요. 안 빼면 더 허적거려서 물속에 물 먹고 힘들어요. 여러분 이제 기도할 때도 저와 여러분들 힘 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세요. 성령님, 저를 도우셔서 아버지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내 안에 충만되어 주세요. 성령 충만하라 하셨으니 성령 충만되게 해주세요. 생명수로 내게 채워주세요. 성령님은 생명수라고 했으니 내게 채워주세요. 성령님은 불이라고 했으니 불같이 내 안에 채워주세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가 그 임재가 앞에 바로 느껴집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문 밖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막연하게 문 밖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문 안에서 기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어떻습니까? 문 밖에 종로동의 기도입니까? 아니면 문 안에 즐거움과 기쁨의 기도입니까? 산소통 메고 있어요? 아니면 산에 있는 산들바람입니까? 이제는 달라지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직 항상, always, 항상이에요. 항상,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모든 종류의 기도 가운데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그리하면 기도의 차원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즐거움과 기쁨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응답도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의 능력, 새로운 차원의 기도가 펼쳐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